자, 안녕하십니까, 뽈킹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뭐냐면 연습장 추천 컨텐츠예요. 진짜 다양한 연습장이 있잖아요. 뭐 다양하게 일상생활에서 접하실 수 있는 연습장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되게 특색이 많은 연습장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몇 가지 추천을 해드리고 어떤 게 주로 연습이 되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연습장을 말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골프 연습장을 왜 가냐면 필드에서 18홀 라운딩을 잘 치려고 우리가 연습장을 갑니다. 나는 어떤 연습장을 가는 게 지금 나한테 도움이 될까를 생각하실 수 있게끔 제가 영상을 찍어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골프를 막 배우시는 분들, 골프를 배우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요즘 GDR이라든지 각종 골프 시뮬레이터 연습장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 먼저 배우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는 예전과 다르게 아카데미를 들어가시거나 아니면은 인도어에서 처음부터 다 배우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 수준에서는 일단 거기서 그냥 쭉 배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이제 꿈실험 골프라고 있는 컨텐츠 중에 하나가 스크린에서 라운딩을 하는 건데, 그 스크린에서 라운딩을 하는 거는 모의 테스트라고 보시면 돼요. 모의 테스트. 요즘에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운전면허 시험장인데 스크린 운전면허 <laughs> 시험장이 있거든요. 그 느낌처럼 스크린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이제 골프를 막 배우셔서 골프에 재미를 붙이시는 분들이 치시면 좋습니다. 왜냐면 거기에 나오는 용어나 거기에 나오는 규칙이라든지 샷에 대한 정보 이런 것은 실제랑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뭐 집 근처에 카카오도 많으실 거고 골프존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가셔서 18홀 라운딩을 이제 모의로 한번 돌아보시고 그거에 대한 정보값을 결과로 실제 필드에서 이용을 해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스크린에서 쳐서 난 이만큼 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건 조금 비춥니다. 실제 필드랑 스크린이랑은 조금 다릅니다. 스크린은 결국엔 오락기고 실제 필드가 진짜 골프니까 스크린에서 잘 치신다고 해서 왜 필드에서 이렇게 안 되지? 라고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어요. 인도어 연습장에 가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인도어 연습장은 결국에는 매트에서 치기는 하지만 실제 내 공이 날아가는 구질을 볼 수 있고, 우리가 왜 스크린을 많이 치시는 분들은 실제 필드에 가시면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내 공이 어디 가는지를 못 보시거든요. 왜냐면은 스크린은 화면에 다 나오지만 실제로는 내 공이 진짜 날아가는 거여서 그 공을 잘 보시는 연습을 또 돼 있으신 분들은 다를 거고 안 돼 있으신 분들은 또 못 보실 거니까 그거를 이제 연습하기 좋은 게 실제 인도어 연습장입니다. 인도어 연습장에 가시면 내 공이 어떻게 날아가는지 바람을 느끼면서 바람이 일로 부니까 이렇게 치면 어떻게 되겠지? 이런 개념을 이제 배우고 정립하실 수 있어요. 제가 이번에 이 자료 화면으로 찍은 연습장이 두 개가 있어요. 밀리토피아가 있고 캐슬렉스 하남이 있습니다. 근데 이 연습장이라는 게 그냥 연습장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각종 부대시설이 따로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찍은 밀리토피아 같은 경우에는 국군복지단이 운영을 해서 실제로 이제 거리가 어마무시하게 긴 레인지거든요. 그래서 내 공의 구질을 끝까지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두 번째로는 그 안에 퍼팅 연습장이 진짜 잘 돼 있어요. 퍼팅을 연습을 하시고 대충 거리 감각을 익히시거나 퍼팅 에이밍을 서시는 방법을 조금 익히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캐슬렉스 안암 같은 경우에는 그물망으로 이렇게 올라가져 있기 때문에 사실 내 원래 구질을 완벽하게 보기는 좀 어려워요. 근데 거기는 좋은 게 자료 화면에 나가겠지만 벙커 연습장이 있어서 사실 벙커 연습이 진짜 힘들거든요. 연습할 수 있는 환경이 없어요. 실제 필드에서 상황을 마주해서 연습을 하기에는 너무 작은 확률입니다. 그래서 그 벙커 연습장에 가셔서 한 많이는 아니고 인도어 끝나고 한 10개에서 20알 정도만 연습을 해보셔도 실제 벙커에서 자신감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각 인도어 연습장이 갖고 있는 특성을 생각하셔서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각종 혜택이 너무 많아요. 뭐 한 달권은 저렴하고 어디 회원은 저렴하고 뭐 그런 각종 조금 머리를 쓰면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그것을 잘 확인해 보시고 인도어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가 실제 라운딩에서 도움이 될 만한 정보와 이 경험을 쌓는 파3가 있어요. 파3는 제가 요즘에 되게 자주 갔는데 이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파3는 자료 화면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숏 게임 연습장이 있습니다. 숏 게임 연습장이 뭐냐면 잔디랑 그린을 표현해놓고 그걸 실제 어프로치 하는 것처럼 연습을 하실 수 있는 아주 자그마한 공간에 한 3, 40m 정도 공간에서 계속 연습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파3랑 숏골프 이런 작은 숏 연습장에서는 그냥 해보고 싶으셨던 거를 다 해보실 수 있고 생각하셨던 걸 다 하실 수 있어요. 왜냐면 누구는 핸드 퍼스트를 많이 준다는데 나는 핸드 퍼스트를 덜 줄 때 결과가 더 좋다든지 그런 연습장을 사실 할 수 있는 게 숏 게임 연습장이고 파3 연습장입니다. 파3 연습장을 제가 저희 엄마랑 처음 갔을 때 저희 엄마가 저한테 했던 말이 파3에서 제일 바보는 파3에서 버디하는 거다라고 말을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연습을 하라고 만들어진 공간에서 스코어를 줄이는 게 좋은 건 아닙니다. 두 개를 다 잘하려고 가시면은 두 개 다 못 건지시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숏 어프로치만 연습해야지 하면 그걸 위주로 연습을 하시고, 퍼팅 연습을 많이 해야지 그럼 퍼팅 연습을 위주로 많이 연습을 하세요. 그 영상은 따로 올리겠지만 이제 연습장 중에서도 최고급 연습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겪을 수 있는 연습장에서 제일 좋은 연습장이 뭐냐면 천연잔디 연습장이라고 있어요. 천연잔디 연습장이 뭐냐면 티샷부터 아이언샷, 어프로치샷을 다 실제 잔디에서 하는 거예요. 실제 잔디에서 우리가 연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가격은 물론 비쌉니다. 가격은 물론 비싸지만 그 경험이 제일 골프 이 실력 업그레이드에는 최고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은 인도어에서도 똑같이 연습을 하는 거지만 제일 다른 게 뭐냐면 인도어는 평평한 매트로 되어 있고 천연잔디 연습장은 계속 울퉁불퉁한 잔디 위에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경험을 쌓는 데는 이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실제로 이 스카이 72를 되게 자주 갑니다. 스카이 72가 가깝기도 하고 서울 근처에서 가실 수 있는 제일 좋은 천연잔디 연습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로는 그 솔트베이라고 시흥에 있는 거기도 천연잔디 연습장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제가 스카이 72를 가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스카이 72는 인도어가 있고 천연잔디 연습장이 있고 숏게임장이 있고 벙커 연습장이 있고 퍼팅 그린이 따로 있어요. 이 모든 걸 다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한 번에. 근데 가격은 물론 조금 비싸다는 점. 제가 이번에 다녀와서 보니까 천연잔디 연습장 60알이랑 숏게임 연습장 2시간 이렇게 해서 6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인도어를 추가하면 7만원 정도로 가격이 조금 다운돼요. 그러니까 이게 많이 하실수록 저렴한 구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 골프에 대한 지식과 골프에 대한 경험을 금방 쌓으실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거기에 가시면 아카데미 이제 연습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 학생들이 정말 너무 잘 치거든요. 그 학생들을 어깨 너머로 이렇게 보면서 배우는 그런 용도까지 생각을 한다면 제 생각엔 스카이 72에서 제일 연습이 잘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하는 내용의 영상은 내가 필요한 게 무엇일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서 연습을 하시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냥 무작정 가던 습관 때문에 가지 마시고 내한테 부족한 게 무엇일지, 나한테 필요한 게 무엇인지를 생각하셔서 연습을 하시면 올 2024년 이제 남은 시즌 동안 좋은 성적과 좋은 스코어가 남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용을 참고하셔서 연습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